로마를 방문하는 여행자들이 콜로세움만큼이나 기대하는 것이 미켈란젤로의 작품일 텐데요. 그 신의 예술가가 바티칸과 그리고 로마에 남겨놓은 작품들은 분명 위대합니다. 이 시간 저는 미켈란젤로보다는 대중에게 덜 알려져 있지만 그 이상으로 이 도시를 장식했던 예술가 한 명을 소개하려 합니다. 그의 이름은 잔 로렌초 베르니니. 로마와 바티칸 곳곳이 그의 손끝에서 창조되었습니다. 이탈리아 최고의 금손 미켈란젤로를 넘고자 했던 그 남자 한번 만나보시죠. Andiamo.
네, 안녕하세요. 임성일입니다. 저는 로마에서 가장 사랑받는 공원 보르게세에 나와 있습니다. 이 보르게세라는 공원은요, 명문 가문이죠. 보르게세 가문의 사유지였고요. 지금은 공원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이 공원 자체가 너무 아름답고요. 즐길 수 있기 때문에 로마를 여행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와보시면 좋은 곳이고요. 이 공원 말고도요, 이 공원에서 볼 수 있는 전망, 이 핀초 언덕에서 바라보는 로마 view도 굉장히 아름다운 곳입니다. 이 공원 내에요, 스치피오네 보르게세라는 이 당시 추기경이었거든요. 그때 추기경님들은 돈이 많았습니다. 추기경님이 자신의 별장에 엄청난 컬렉션을 다 모아놨거든요. 그래서 그 미술관을 이제 보르게세 미술관이라고 하는데, 이 로마에서 가장 중요한 미술관이라고 저는 감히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아니 가이드야, 바티칸이 있는데 여기가 제일 중요하다고? 바티칸 박물관이 유명하지만 거기는 이탈리아가 아니잖아요. 거기는 정확하게 바티칸 시국 국가의 이 박물관이고요. 이탈리아 로마에 소속된 미술관 중에 가장 매력적인 박물관 또는 미술관이라고 불리는 곳이 이 보르게세 미술관입니다. 여기가 로마 올 때마다 꼭 방문하려고 노력하는 곳인데 너무 매력적인 게 관람자를 위한 서비스가 너무 잘 돼 있어요. 여러분, 뭐 바티칸도 멋있고 루브르도 멋있지만 거의 돗대기 시장 아닙니까? 감상의 기능을 상실하고 있잖아요. 너무 사람이 많은데 여기는요, 철저하게 예약 입장만 가능하고요, 두 시간마다 관람객을 끊어서 입장시킵니다. 그래서 뭐 성수기에 오셔도 좀 쾌적하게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곳이 보르게세라는 곳입니다. 또 컬렉션은 뭐 베네치아 출신 최고의 화가, 회화의 군주 뭐 티치아노부터 시작해서 그 유명한 라파엘로, 그리고 이 까라바조의 작품까지 정말 르네상스와 바로크를 수놓았던 최고의 화가들 작품이 이곳에 전시되어 있고요. 뭐 멋진 작품도 많지만 저는 이 보르게세는 예, 뭐니 뭐니 해도 꼭 여러분 베르니니의 작품을 보셔야 되거든요. 로마를 가장 아름답게 장식했던 조각가는 저는 이 잔 로렌초 베르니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가 만든 이 컬렉션이 가장 잘 전시되어 있는 곳이 바로 이 보르게세 미술관입니다. 이 베르니니 하면 여러분 로마의 성 베드로 성당의 광장을 또 디자인했던 남자로 유명합니다. 수많은 박물관을 다니면서 봤던 작품 중에 가장 인상적인 작품이 이제 아폴로와 다프네거든요. 그래서 이 작품을 꼭 보고 가셔야 됩니다. 이 작품을 보시면요, 이 베르니니 별명이 돌을 종이처럼 다룬 남자거든요. 여러분들은 이 작품을 보는 순간 별명을 순식간에 수긍을 하실 겁니다.
와, 여러분 드디어 베르니니를 만납니다.
디테일 보세요. 와, 괜히 돌을 종이처럼 다룬 남자가 아닙니다. 와. 진짜 실제로 보시면 미쳤다는 말밖에 안 나오는 조각입니다. 와. 네, 여러분 이곳 베드로 성당 오시면요, 베르니니가 만든 두 교황님의 무덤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죽음이 오는 겁니다. 눈을 가린 채 교황이나 불신자나 누구에게나 죽음은 온다는 거죠. 이 죽음이 문을 열고 오고 있습니다. 극적이죠.
Sua madre disse ai servitori:
그리고 여기가 대성당이기 때문에 미사가 정말 자주 있어요. 평일날 일곱 번 미사가 있고, 네, 그리고 주일날은, 예, festivo가 주일이거든요. 주일날은 열 시에 라틴어로, 예, 미사가 진행됩니다. 네, 그래서 뭐 우리 구독자님들은 뭐 라틴어 정도는 다 하시잖아요. 그래서 라틴어 미사를 보실 분들은 열 시에 오시면 됩니다.
네, 이 성당은 역사적으로 되게 신비한 성당이지만 이 그리스도교 종교를 가진 분들에게는 정말 보석 같은 그런 보물이 있는 곳이거든요. 그 보물이 뭐냐면요. 네, 이 성당에 뭐가 있는지 이렇게 지도로 표시하고 있는데 뭐 되게 많아요. 많은데 다 보시면 좋겠지만 여러분 꼭 보셔야 될 게 육 번 여기 제대, 중앙 제대 아래쪽이거든요. 육 번 보시면 사크라 쿨라라고 되어 있죠. culla가 이제 애기 침대를 말하고 sacra가 거룩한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이곳에 예수가 베들레헴 그 말구유에서 태어났을 때 그 사용되었던 그 말구유가 이 육 번 중앙 제대 아래쪽에 모셔져 있습니다. 미사가 끝나면요, 여러분 앞쪽에 있는 중앙 제대까지 갈 수 있습니다. 여기, 여기 이 제대에 예로니모, 히에로니무스, 영어로 제롬이라고 불리는 분인데요. 이 제롬의 유해가 모셔져 있습니다. 네, 이분이 기원 후 사 세기, 오 세기 분인데요. 당대 이제 성경이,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 신약 성경은 헬라어로 쓰여졌잖아요. 그걸 이제 볼가타, 라틴어로 번역하신 분이고 초기 그리스도교의 정말 중요한 학자라고 할 수 있죠. 네, 아기 예수의 말구유가 보관되어 있는 제대 아래쪽까지 갈 수 있거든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참고로 저기 기도하시는 분은 비오 구 세, 비오 구 세 교황의 모습이 조각되어 있습니다. 네, 저기 성물 보관함 안쪽에 나무 보이세요? 저 나무가 베들레헴에서 그 예수가 태어났던 이 말구유를, 예, 베들레헴에 보존되어 있던 것을 이제 이 산타 마리아 마조레 성당으로 옮겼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신자분들에게는 의미가 있는 장소지요. 그 말구유가 이곳으로 옮겨온 역사적 기록들이 잘 남아 있거든요. 육백사십 년경에 이 교황 테오도시우스 일 세라는 교황이 이 지금 이스라엘 지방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베들레헴에 있던 그 예수가 태어났던 말구유가 보존되어 있었는데 그것을, 그것을 이제 이곳으로 옮겨왔고, 그때 이제 이 성당 이름이 거룩한 말구유 성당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전통 때문에 지금까지도 이곳에서 성탄 전야 미사가 시작된 그 전통을 또 가지고 있는 곳이 이 산타 마리아 마조레 성당, 정말 중요한 성당이죠. 그 위대한 조각가, 로마를 아름답게 장식했던 잔 로렌초 베르니니의 무덤이 이곳에 있거든요. 그 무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건데 진짜 찾기 힘들어요. 그 무덤 자체가 너무 작고 초라하거든요. 그래서 무덤이 어딨냐면요, 여기 중앙제대 오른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오른쪽을 돌아가시면 사람들은 무심코 지나가지만 빨간색 줄이 쳐져 있습니다. 원래는 사람들이 그 위로 지나다닐 수 있었는데요. 이제는 그 구역을 보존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곳에 그 천오백구십팔 년 태어나서 천육백팔십 년 나폴리에서 태어나서 로마에서 사망한 그 위대한 조각가, 십칠 세기 로마를 가장 아름답게 장식했던, 어, 예술가 잔 로렌초 베르니니가 잠들어 있습니다. 부활을 기다리며 이곳에 잠들어 있다고 적혀 있습니다. 이 뒤에 있는 이 초라한 무덤이 참 가슴에 와닿거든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만든 조각, 건축들이 화려하게 그지없고요. 그리고 네, 그리고 알렉산드로 칠 세의 무덤 진짜 화려하고 멋있거든요. 그렇게 화려하고 아름다운 무덤을 만들었던 그가 자신의 무덤은 또 자신의 아이덴티티를 나타낼 수 있는 정말 멋진 무덤을 만들 거라 생각했는데 그의 무덤이 이렇게 초라하고 소박하게 그지없습니다. 이게 베르니니의 유언이었답니다. 나를 보이지 않는 곳에, 정말 소박한 곳에 조용하게 묻어달라. 베르니니는 아마 이 권력자들의 건물과 무덤을 만들면서 이 죽음 이후에 이 아름다운 무덤 장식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이런 고뇌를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보고요. 최대 라이벌, 예, 보로미니라는 건축가가 있는데 그 사람이 자살로 생을 마감했거든요. 그 보로미니가 십삼 년 먼저 죽었는데 그의 무덤도 굉장히 초라하고 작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 사람이 또 많은, 예, 영감을 받지 않았나, 예, 생각을 합니다. 베르니니가 그렇게 유언을 남긴 이유, 사실은 아무도 모르죠. 예, 알 수가 없는데요. 이거는 이제 뇌피셜입니다만은 그의 일평생 라이벌이었던 보로미니의 영향이 크지 않았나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이 로마 나보나 광장이거든요. 가장 아름다운 광장 중에 하나인데 이곳이 이제 천오백구십팔 년 태어났던 베르니니와 일 년 뒤에 태어났던 보로미니가 치열하게 이 건축과 조각을 가지고 신경전을 벌였던 장소이기도 합니다. 베르니니는요, 아버지가 피렌체 사람이지만 나폴리, 굉장히 이제 시끌벅적한 도시에서 태어났고요. 프란체스코 보로미니는 아주 조용한 알프스 산자락의 동네에서 태어납니다. 지금 스위스 땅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스위스 화폐에도 보로미니가 새겨질 만큼 이탈리아에서 활동했지만 스위스인들이 좋아하는, 존경하는 건축가인데요. 보로미니는 굉장히 내성적인, 예, 내향적인 사람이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십칠 세기에 이 나보나 광장을 새롭게 장식하는 엄청난 프로젝트가 시작되었는데요. 그래서 아녜제 성당과 이 분수를 이 프란체스코 보로미니가 맡기로 했답니다. 그래서 보로미니는 일생의 최고의 작품을 이 광장 전체에 남길 수 있는 기회를 잡았는데, 그때 그 외향적인 사람 잔 로렌초 베르니니가 이 가운데 분수를 자신이 꼭 만들고 싶었대요. 그래서 자신이 디자인했던 분수의 작은 모형을 금으로 만들어서 이 광장과 분수를 주문했던 교황에게 선물했답니다. 그래서 이 후원자는요, 이 베르니니의 선물을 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요, 이 분수 장식, 분수 조각은 보로미니가 아닌 베르니니에게 맡겼답니다. 그러니까 예나 지금이나 이런 사회생활들을 잘했던 사람들은 성공을 했습니다. 이 사건뿐만 아니라 베르니니는 굉장히 관계가 좋았대요. 자신의 이제 인맥과 관계를 통해서 많은 작품들, 로마의 굵직굵직한 작품들을 남겼고요. 보로미니는 굉장히 실력이 있고 천재였던 건축가이지만 그런 사교성이 좀 부족해서 그 로마에서 그렇게 인정을 받지 못하고 결국은 이제 자살로 생을 마감하거든요. 그 자살한 이야기가 조금씩 다르지만 그 침대에 칼을 세워놓고 이제 누워서 그렇게 서서히 죽어갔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함께 성 베드로 성당을 장식했던 스승이자 라이벌이었던 그 베르니니와의 관계, 그리고 그의 성공을 바라보았던 보로미니는 좀 많이 우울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렇게 보로미니는 생을 떠나고요. 자살한 인물이기 때문에 화려하게 묻힐 수가 없거든요. 정말 초라하게 묻혀있는 보로미니, 그 일평생 라이벌이었던 보로미니의 무덤을 봤던 베르니니는 아마 많은 생각을 하지 않았나, 보로미니처럼요, 그도 조용한 곳에 그렇게 묻히길 원하지 않았나 저는 생각합니다. 로마를 방문하는 여행자들은 꼭 한번 이 보르게세를 들러보시라고 추천드립니다. 저는 다음번에 더 흥미롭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차오 차오.